천구백육십 년대 엄청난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산업 자체가 붕괴될 위기에 처했어요. 씨가 말라버린 거예요.
전라도는 홍어, 경상도는 과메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과메기는 왜 겨울에만 먹는 걸까요? 여름에 과메기를 먹으면 맛이 없는 걸까요? 우리나라는 이제 가을이 없나 봐요. 벌써 겨울 날씨야. 얼마 전까지 더웠는데 왜 이렇게 추워? 아니, 저번 주에 과메기 먹으려 했는데 없더라고. 이번 주에 핵과메기가 드디어 나왔대요. 근데 과메기 먹으려고 제가 이거 일 년 버티는 거 아닙니까?
저희 형이 또 경상도 사람이라 과메기 엄청 먹는데.
야, 과메기 겨울철에만 딱 나오잖아. 사만 원.
형, 근데 과메기가 꽁치랑 청어 두 종류라 그러던데 차이가 뭐예요?
그죠? 과메기 하면 어느 지역부터 생각나세요?
구룡포 아니에요?
어우, 피디님 요즘 공부 좀 하시나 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이 조선시대 때부터 영덕이나 포항 지방에서 이 청어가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근데 옛날에 겨울이면은 먹을 게 정말 없었잖아요, 조선시대엔. 그때 이 청어를 말려서 저장식으로 먹던 게 과메기입니다. 근데 이 과메기가 다른 생선들에 비해 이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만큼 훌륭한 겨울 이 영양소 보충을 해주는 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 근데 천구백육십 년대 엄청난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청어를 너무 남획을 한 나머지 이 청어의 씨가 말라버린 거예요. 거기다가 지구온난화로 해수의 온도가 오르면서 이 청어를 이제는 잡으려 해도 볼 수조차 없게 된 거죠.
아, 청어가 좀 찬물에 사는 애예요?
그죠? 굉장히 수온이 낮은 데서 서식을 하는데 이 온도가 올라가니까 뭐 청어가 살 수가 있나? 그래서 이 청어 과메기의 산업 자체가 붕괴될 위기에 처했어요.
오.
그때 찾은 게 바로 꽁치입니다.
대체제로 꽁치가 새로 나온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청어보다는 꽁치가 기름기가 적긴 하지만 꽁치도 겨울철에는 기름기가 꽤 많은 생선입니다. 근데 이 꽁치로 과메기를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어, 오히려 청어보다 더 담백하고 맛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과메기는 당연히 꽁치다라는 인식이 생겼어요. 물론 지금은 다시 이제 청어가 잘 잡히기 시작하면서 청어 과메기, 꽁치 과메기 둘 다 맛볼 수 있는 시기가 된 거죠. 어찌 보면 행운이야. 둘 다 맛볼 수 있잖아, 우리는.
음.
야, 여기 올해 첫 나온 핵 과메기입니다, 여러분. 과연 맛은 어떨까요? 아, 소주 먹자. <laughs> 와, 소주 한, 음, 소주 한 주도.
그쵸? 예, 예. 이젠 당연하죠.
사장님, 저희 소주 한 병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어. 항상 그렇지만 오늘 날씨가 추워서 이제 소주로 좀 몸을 뜨끈하게 데피기 위한 저 <laughs> 변명 준비해 왔습니다.
이유가 다양하네. 이유만 생각하시는 거죠, 이제?
한 이십 가지 정도.
아니, 근데 아무것도 안 찍어서 드세요?
보통 뭐 초장에 찍어 먹거나 쌈에 곁들여 먹거나 막 다양하게 먹어요. 여기 뭐 갈치 속젓도 곁들여 먹으라고 주셨는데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안 찍고 통으로 뜯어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여기 다 잘라 주셔서 좀 아쉽다. 이게 꽁치 과메기인데 과메기의 꼬리 부분이 있고 몸통 부분이 있잖아요. 두 개가 또 맛이 다릅니다.
음.
정확히는 식감이 달라요. 몸통 부분은 약간 두툼해서 푹신푹신하면서 쫄깃한 식감이 있는 반면에 꼬리 부분은 약간 육포 먹는 느낌? 엄청 음. 부드러운 육포.
꼬리가 더 말, 더 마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과메기 만드는 기술이 중요한 거예요. 과메기를 너무 많이 말리면 이게 딱딱해요, 오히려. 이 과메기를 단순히 해풍에 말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전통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과메기를 잡아서 내장만 제거한 다음에 세척을 해서 눈에다가 실을 꿰어요. 그렇게 해서 말리는 통과메기가 있고요. 이걸 발과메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요즘은 대부분 이 손질 과메기를 만들죠. 이게 겨울철에 해풍에 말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냥 잘 말라서.
정확히는 초겨울부터 온도가 영상과 영하를 왔다 갔다 해요. 이 과메기를 얼렸다 녹였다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을 해야지 이 쫀득하고 기름기가 쫙 빠진 맛있는 과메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겨울에 과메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여름에도 과메기를 만들어서 출하하고 있는 사실 아세요?
원래는 여름에는 거의 못 먹는 음식이잖아요.
그렇죠. 뭐 요즘은 냉동 기술이 발달해서 냉동 과메기를 먹을 수가 있긴 했죠. 요즘 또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실내에서 온도 조절 장치를 개발해서 과메기를 말려서 출하를 하는 곳이 있어요. 세상 좋아졌어요. 여름에도 말려서 바로 출하한 과메기를 먹을 수가 있다니. 꼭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뭐 여름 과메기도 나온다고 하지만 아직도 겨울 과메기, 겨울 과메기 하잖아요.
그죠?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겨울에 청어도 그렇고 꽁치도 그렇고 생선들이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 추위를 대비하기 위해서 몸속에 단백질과 지방을 엄청 충전을 해요. 그럼 당연히 영양소가 풍부해지겠죠. 그때 말린 과메기가 수분이 빠지면서 지방이 올라오면서 맛이 훨씬 풍미가 좋아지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여기 이 반짝반짝한 게 그 지방에 올라온 거예요. 생선 기름이.
그렇죠. 과메기 자체에서 나오는 기름인 거죠. 아, 좀 자꾸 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 소주 먹어야 되는데 과메기에. <laughs> 요즘은 안 보이는데 이 편의점에서도 과메기를 팔았던 거 아세요?
그,
예전에 이십 대 때 돈 없을 때는 진짜 편의점에서 과메기 하나 사가지고 소주 세 병씩 먹고 그랬어요. 진짜. 진짜입니다. 음. 아, 이 맛이지. 음. 아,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싸먹을 게 많은데 그냥 왜 과메기만 드세요?
과메기를 굉장히 오래 먹었어요. 십오 년을 먹었어요. 과메기 본연의 맛을 느끼는 걸 좋아하거든요. 심지어 전 초장도 안 찍어 먹습니다.
음,
근데 과메기를 비린내가 나서 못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과메기 초보분들이 과메기를 가장 맛있게 먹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쌈. 이 배추를 뒤져보면 이렇게 제일 안쪽에 있는 알배기 배추가 있어요. 요게 가장 고소하고 맛있어요. 여기가 과메기 하나 먼저 탁 올려주고 고추를 초장에 듬뿍 찍어서 곁들여줍니다. 먹기 전에 한 손에 김을 꼭 들고 있어야 돼요.
맛있네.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쌈장은 언제 먹는 거예요?
음. 쌈장은 과메기를 찍어 먹는 게 아니라 마늘이나 고추 찍어 먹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여기 양파 같이 주셨죠. 이 양파에 싸 먹으면 또 그렇게 별미거든요.
오.
달달한 양파의 맛. 근데 그거 아세요? 양파 먹을 때 이 속껍질 제거해야 된다는 거.
오.
요렇게 하면 껍질 벗겨져요. 제가 고등학교 때 첫 알바를 한 고깃집에서 이모님한테 배운 건데, 이게 사실 뭐 씹어도 이질감이 없긴 해요. 근데 이게 정성이잖아요. 손님들한테 정성스럽게 이거, 이걸 별건 아니지만 껍질을 벗겨서 지저분하지 않게 보인다는 그 정성을 위해서 사실 제거하는 겁니다. 그냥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때 이후로 저는 버릇이 돼가지고 양파 손질할 때 항상 속껍질을 벗겨요. 쓸데없는 건가요? <laughs> 소주 일단 한 잔 따라 놓고.
네.
야, 오늘 술 안 먹으려 했는데 이거 뭐 술이 잘 들어가네 또.
안 먹는다는 계획이 있었어요.
그냥 뭐 있긴 했죠? <laughs> 야, 이 양파는 진짜 만능인 것 같아. 여기다가 딱 올려가지고. 야, 근데 과메기에 갈치속젓 주는 집은 또 처음이네. 맛이 어떨까? 해산물에 해산물이니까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음, 맛있을까? 음, 잘 어울리네. 갈치속젓도 해산물로 만들었잖아요. 해산물과 해산물의 조합이라서 어, 생각보다 궁합이 좋은데?
음.
과메기 먹을 때 이런 미역이나 해초류 같은 걸 같이 곁들여 먹잖아요. 그거랑 같은 원리 아닐까?
아니 근데 그거 싸드셔.
응? 너무 싸요. 빨리빨리 먹어야지. 한잔 하실래요?
아.
<laughs> 아, 맛있다.
오.
과메기. 같이 먹는 안주가 맛있잖아요. 술을 빨리 먹어요. 회 먹을 때도 회가 맛있다?
음.
그럼 간장 찍습니다. 회가 맛이 없다? 그럼 초장을 찍어요.
아, 덮어버리는 거군요.
음, 초장 맛으로 이제 덮어버리는 거지, 맛없는 회를.
술을 마실 때 안주를 신경을 많이 써서 먹잖아요. 이제 맛있는 안주를 막 찾아다니잖아요.
그죠? 이게 음식이 중요하죠. 한 끼를 먹더라도 제대로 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지 않나요?
뭐 먹을지 고민된다면 이제 배정길의 비밀 맛집.
<laughs> 갑자기 홍보하노? <laughs> 음.
근데 과메기 생초보다 이러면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베스트인가요?
음. 음. 진짜 처음 과메기를 접하신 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초장만 듬뿍 찍으세요. 그리고 김 위에 올려서 드셔보세요. 음, 초장 맛이 그 비린 맛을 많이 덮어줘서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그래도 비리다 하시는 분들은 참기름 살짝 곁들이시면 맛있어요. 이렇게 드시다가 과메기가 좀 이제 입맛에 맞기 시작한다. 그러면 초장 양을 조금 조금씩 줄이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저처럼 초장 없이.
아, 전라도는 홍어, 경상도는 과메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각 지역별로 이제 가장 접하기 어려운 초보자들이 음식으로 홍어와 과메기가 있잖아요. 근데 과메기는 홍어급은 아닌 것 같아요. 홍어 같은 경우에는 그 특유의 암모니아 향이 여기에 접시를 놓자마자 나기 때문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 과메기는 일단 홍어보다는 그 향이 많이 약한 편입니다. 향이 종류가 다르긴 하죠. 이건 비린내니까. 그래서 이 처음 과메기를 드시는 분들은 이 청어 과메기보다 꽁치 과메기로 먼저 도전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무래도 이 청어는 꽁치에 비해서 비린맛이 강한 편이에요. 왜냐면 살이 훨씬 두툼합니다. 이 과메기를 말리는 과정에서 살이 두툼하면 당연히 말리는 시간이 더 오래 들겠죠. 근데 청어 과메기는 이 속까지 완전히 마르기가 사실 어려워요. 물론 많이 말랐다고 해도 기름기가 훨씬 많습니다, 꽁치에 비해서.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 꽁치 과메기보다 과, 청어 과메기를 더 좋아하긴 해요. 그 특유의 그 고소함이 훨씬 많거든요. 근데 혹시 반건조 과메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오, 그건 그냥 원래 반건조 아니에요?
완전 건조는 아닌데 기존에 만드는 과메기 방식보다 조금 덜 말리는 과메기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말리는 중간 과정에서 빼와서 이제 현지 분들만 별미 느낌으로 먹는 건데, 반건조 과메기 같은 경우에는 실온에 보관하거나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곰팡이가 굉장히 빨리 썰어요. 그래서 이건 바로바로 먹어야 되고 아니면 냉동 보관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일반 건조 과메기도 바로 먹을 거면 상관없지만 장기간 보관하실 거면 냉동 보관을 꼭 하셔야 됩니다. 오징어로 치면 피대기 아시죠? 그런 느낌이죠. 다른 분들 드시는 것처럼 제대로 쌈 하나 싸서 먹어볼까요? 근데 이거 상추 데코레이션 아니지? 먹는 거 아이가? <laughs> 상추에다가 다시마 하나 얹어가지고 하나씩 다 넣어볼게요. 김이랑 다시마, 갈치 속젓, 과메기 세 점. 과메기 세 점 이렇게 올리면은 욕먹습니다, 어디 가서.
큰일 나죠, 큰일 나죠.
<laughs> 하지만 오늘은 이제 나 혼자 먹으니까 미나리, 오고락지. 오고락지 아세요?
예? 뭐라고요?
무말랭이의 이제 방언입니다, 경상도에.
꼬부락지?
오고락지. 그냥 다 올리는 거야, 다 하나씩. 해초 대신 미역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다시마구나. 음. 음. 세상에 있는 모든 맛있는 음식을 한 번에 입안에 넣어서 막 우걱우걱 씹어 먹는 느낌. 너무 행복하다.
어, 그동안 편식한 거예요.
<laughs> 아, 이래서 쌈 싸 먹는구나. 여러분, 과메기는 쌈 싸 드세요. <laughs> 근데 과메기는 그냥 먹든 쌈 싸 먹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피디님도 먹어봐요. 오늘 한잔해요?
아, 한 잔 주시죠.
어, 웬일이야? 이야, 이거 살다 살다 피디님이랑 이제 술 한잔 하는 날이 오네.
아,
이거, 이거 같이 한잔 하자.
저도 먹을 줄 압니다.
짠 먼저 해요.
아, 예.
짠, 짠. 짠. 안주 만들어놨다. 아, 안주, 안주.
아니, 저 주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음, 그렇구나.